말씀입니다. 사무엘상 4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4장 19절 말씀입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라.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 앞에 오히려 하늘의 소망을 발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4장 19에서 20절에 보니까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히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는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관여하지도 아니하고 되어 있습니다. 고대 여자가 남자 아기를 낳을 때 가장 기뻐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는 아들을 낳는데도 가장 이게 고통스러운 순간이 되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엘리의 며느리가 아들을 낳아 가장 기뻐할 때에도 기뻐하지 않고 가장 고통스러웠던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무엘상 4장 21절에 보니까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임재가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떠났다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깔라인데 이는 드러낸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3장 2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끝에 나타내시니라라는 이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의 수동형이 바로 아까 있던 떠났다와 연결되어 있는 그 단어의 의미입니다. 즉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하는 사무엘에게는 구원과 영광으로 드러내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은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에게는 그들이 가진 기득권으로 순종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엘리의 가문을 버리심으로 영원한 심판이 임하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드러나심이 구원이며 그 영광과 임재가 사라짐을 철저하게 무시무시한 심판으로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상징하는 엘리의 제사장의 손주의 이름이 바로 이가봇입니다. 여기 이가봇은 우리말로 영광이 어디에 라는 뜻입니다. 즉 영광을 찾아야 될 정도로 여기는 영광이 없다라는 의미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사라졌을까요? 사무엘상 4장 22절에 보니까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가 최종적으로 이러한 심판이 왜 일어났는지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자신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이유는 시아버지인 엘리가 죽어서도 아니고 자신이 가장 의지해야 될 남편이 죽어서도 아니라 바로 자신을 비롯해서 선민 이스라엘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빼앗겼기 때문이라고 명확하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엘리의 며느리조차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은 사실은 다른 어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인간적인 상처를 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엘리의 며느리뿐만 아니라 성경의 다윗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사라지는 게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떠나서 함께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무엇을 의미하기에 영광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광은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는 것으로 그 속성이 나타나면 그 사람에게 주님의 임재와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맛본 사람은 그 맛본 사람만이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임재가 떠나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 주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함을 간절히 사모하게 됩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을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동침 이후에 죄를 지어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갈 때 이 고백한 시가 바로 시편 51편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다윗이 무엇이 가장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나요? 다윗이 가장 고통스러운 게 하나님이 떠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죄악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전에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히 누릴 때를 경험한 다윗으로서는 이게 가장 큰 고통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로 인하여 평안과 기쁨과 은혜를 누렸는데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가는 게 느껴지자 깊은 공허와 큰 두려움에 견딜 수가 없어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제발 저와 함께 해달라고 고백하는 장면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는 근원적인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성령이 떠나가면 아예 떠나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는 달라졌습니다.
죄를 지어도 떠나시는 건 아니고 성령의 충만함이 안 되게 된다는 겁니다. 언제라도 우리는 말씀에 근거하여 반응함으로 주님, 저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 저와 함께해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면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의 임재를 충만하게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임재를 충만하게 누리게 된 이유는 바로 그 영광에 참여하도록 예수님이 오히려 더 큰 고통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보니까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함께하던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영광을 직접 누리셨던 분인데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자 죄인의 자리에 있으니까 하나님과 완전히 떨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겪는 극심한 고통보다 사람들의 비난이나 욕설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하지 못하고 그 임재를 맛볼 수 없는 게 가장 큰 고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바로 이게 여러분 심판이다라고 몸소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끊어지는 게 정말 인생의 가장 큰 고통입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예배에 오지 못해 하나님의 임재를 못 누림이 정말 가장 큰 고통으로 다가오십니까? 우리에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러한 임재와 영광을 사모하지 않으면 그 자체가 영원한 임재와 영광을 누리지 못하는 지옥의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말로 지옥이란 뜻은 땅지 감옥옥입니다. 즉 땅속 감옥에 갇혀있다라는 뜻이에요. 지옥이란 하나님과 관계없는 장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지옥입니다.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꺼낼 수가 없고 꺼내더라도 비난을 받으며 또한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성도라는 형식을 가지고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본문의 엘리의 두 아들처럼 도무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사모하지도 않고 그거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이 바로 영원한 심판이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뭔가 하나님을 믿었다가 믿지 않게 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지 않아 미신처럼 믿었던 결과가 이렇게 최종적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자기 왕국을 만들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전혀 없게 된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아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메시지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나오는데 두려우신가요? 오늘 설교 제목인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인지 여러분 정확하게 깨달으면 이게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이러한 말씀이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놀라운 하늘 소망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요. 오늘 설교의 결론 같은 말씀인데 고린도전서 11장 32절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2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판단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니. 여기 말씀 중에 여러분 우리말로는 판단을 받는다라고 돼 있죠. 근데 원어로 이게 오늘 주제인 심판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만 심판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도 뭐예요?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가 받는 심판과 세상이 받는 심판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 말씀에 보면 성도가 받는 심판은 바로 징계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뭐예요? 정죄를 받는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심판의 그 종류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를 향한 심판은 징계라는 겁니다. 이런 징계적 심판은 우리 인생 중간에 우리 안에 있는 바로 불의한 영역, 옛자가 잘려나가는 그러한 징계적 심판인데, 바로 이게 왜 그러냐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영원한 심판인 정죄를 받지 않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징계인데, 이게 정확하게 깨달지 못하면 마치 내가 세상 가운데 내가 하나님 자녀인데 악인들보다 더 심판을 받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사실은 인생 가운데 고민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민은 지금 성도뿐만 아니라 이전에 성경의 저자들도 고민되었습니다. 시편 73편 2절에서 5절 보니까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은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들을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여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 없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73편의 저자인 아삽은 하나님 때문에 실족할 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을 보니까 아니 하나님 살아계시고 공의의 하나님이라는데 악인들은 그냥 너무 잘 지내는 것 같고 정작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내가 더 많은 고통과 아픔을 겪어 내가 심판을 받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아, 이럴 거면 그냥 악인이 될까? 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인생에 심한 고민을 했던 아삽이 다음과 같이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 심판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73편 17에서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성소에 들어갔어요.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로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황폐하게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정확하게 깨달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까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처럼 아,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백성으로서 고통스럽고 문제를 안고 있는 이 모든 가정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힘들지만 나를 거룩한 자녀로 만드는 과정이고, 바로 바울이 말한 이 정죄 심판, 영원한 심판은 이 세상의 악인들, 세상 사람들이 다 받게 되는 거구나. 그들의 마지막은 지옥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자 이런 아삽이 인생의 문제에 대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놀랍게도 하늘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삶의 고통이라는 징계 심판이 내 인생 가운데 있더라도 반드시 악인들을 지구 끝까지 추적하여 최종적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이 심판의 역사를 깨달으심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주의 영광과 임재를 더욱더 사모하심으로 충만히 누리시고 최종 심판이 아닌 구원의 길로 인도받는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이 최종적 심판이 아니라 비록 이 땅 가운데 징계를 받아 고통스러운 삶이 될지라도 우리를 정말 최종 심판으로 가지 않게 하시며 구원하심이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이 앞에 우리가 오히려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 오히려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사오니 복음의 말씀대로 온전히 반응하여 심판이 아닌 구원의 길로 인도받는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